먼저 살펴볼 내용은 TK 탱커스가 이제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제 결론부터 얘기하면 그동안 보유한 현금으로 여전히 주주들의 가치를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발주가 필요하다는 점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긴 했지만 결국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이 주주들의 가치를 지키는 것이라고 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걸 좀 더 생각해보면 일전에도 설명드린 것처럼 결국에 이 화석연료 자체가 제 사양산업인 만큼 이 탱커 역시 이에 비례해서 생각해보면 적극적인 투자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현재 탱커 발주와 관련해서 가장 큰 걸림돌 중에 하나가 이제 인도 시점이죠. 그러니까 지금 발주를 해도 2026년 이후에나 인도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제 2026년에 인도를 받은 탱커를 최소 20년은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제 과연 2046년까지 석유가 주류 에너지가 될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제 전쟁으로 인해 돈을 벌고 있는 이 탱커 선사들 역시 이 발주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두 번째로 살펴볼 점은 이 현대중공업의 군산조선소 인력난이 장기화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몇 달 전에 나온 기사를 보면 이 국내 조선사들의 리스크 중에 하나를 이 인력난으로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 과연 그 많은 선박들에 대한 인도 기일을 다 맞출 수 있을까에 대한 의구심을 갖는 것이었죠. 사실 이제 현대중공업은 이 특수선을 포함해서 울산에만 9개 도크가 있고, 최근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군산조선소가 재가동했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이 모든 조선소의 도크가 정상 가동되면 앞으로 이제 현대중공업은 최소 50에서 60척 정도의 선박 건조를 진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사실 이러한 우려는 군산조선소를 다시 재가동하기 전에 이제 이미 예정되어 있었던 건데요. 일반적으로 이제 선박 계약을 하고 설계 도면을 완성하는 데까지 이제 6개월 정도가 소요된다고 하죠. 그러니까 군산조선소가 작년 10월에 이제 재가동이 됐으니까 이 작년에 수주한 선박들은 대부분 이제 설계 협상이 끝나가고 있을 거고, 최근 수주한 선박들도 이제 설계가 끝나가는 대로 이제 여기에 얹혀서 건조가 될 텐데, 이제 지금 그걸 건조할 인력들이 이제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현재 이러한 인력들은 다 어디에 있는 걸까요? 이 절대적인 기준은 없겠지만 최근 그 조선소 커뮤니티를 보면 대부분 육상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 반도체 공장 같은 이제 그런 곳들에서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곳들은 처우도 훨씬 좋고 공사 기간도 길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는 조선소 근처에도 안 가겠다는 분들이 많은데요. 최근 이제 외국인 노동자들에 대한 공급을 늘리고 있긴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외신 통해서도 조만간 이 문제가 크게 한번 공론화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간단하게 보면 작년에 이제 중국에서 신규 석탄 발전소 승인이 급증했다는 것입니다. 현재 중국 같은 경우 그 자국에서 생산하는 석탄 생산량이 이제 최대한에 다다랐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향후 석탄 수입량은 이제 더 늘어날 거라고 봐야 될 텐데요.
그래서 이제 이 차트를 보면 이 퍼시픽 바지는 올해 1분기가 이 벌크선의 바닥이라고 천명을 했고요. 그도 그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 호주와 브라질에서 선적하는 이 Capesize 톤수 현황이 최근 이제 견고하게 여기 이제 실선으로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벌크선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최근 발표되는 지표들이 어느 정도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는 만큼 좀 더 기다려보면 뚜렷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조선해운 시장을 보면 조선사들은 연일 힘을 못 쓰고 있고 대신에 이제 운임을 보면서 사업하는 선사들은 이제 연일 강세를 띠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에 이제 현대미포조선 같은 경우 계속해서 흘러내리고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인도량보다 수주량이 적기 때문일 거고, 그리고 이제 주력 선종인 이 PC선 발주가 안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트레이드윈즈 기사에서 이러한 PC선 발주가 안 나오는 이유에 대한 힌트를 좀 간접적으로 알려줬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수에즈막스 때문이었습니다. 이 기사를 보면 수에즈막스 덕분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바로 이제 수에즈막스나 아프라막스를 세척해서 LR2 또는 MR 탱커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보통 탱커를 가리킬 때 dirty 탱커, 이제 클린 탱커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dirty 탱커는 말 그대로 이제 더러운 원유를 운송하는데 이제 여기에 해당되는 선박은 잘 아시는 것처럼 VLCC, 또 아프라막스, 이제 수에즈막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면에 이러한 원유를 정제해서 운송하는 걸 이제 클린 탱커라고 하죠. 그러니까 MR 또 LR 탱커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 PC선 발주가 안 나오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dirty 탱커들을 세척해서 이제 클린 탱커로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클린 탱커 내부에는 코팅이 좀 되어 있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 과정을 통해서 필요할 때마다 dirty 탱커 혹은 이제 클린 탱커로 이제 바꿔서 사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기사의 내용을 보면 이제 그 메커니즘이 이제 이런 식으로 잘 나와 있는데요. 따라서 이 과정을 생각해 보면 이 수에즈막스가 주력 선종 중에 하나인 이 삼성중공업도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물론 이제 삼성중공업이 건조하는 수에즈막스는 이 자동 위치 식별 시스템이라고 해서 이 셔틀 탱커로서 훌륭한 기술력을 보유한 선박입니다. 여기서 이제 셔틀 탱커란 그 해상 플랜트에서 이 생산된 원유를 이제 선적해서 육상으로 실어 나르는 선박인데요. 주로 이제 북해 지역이나 캐나다, 이제 브라질에 투입되는 선박인데 종종 이제 삼성중공업과 관련된 기사를 보면 이 브라질 국영석유회사와 계약하는 이유가 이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해상 플랜트는 이제 파도가 너무 거칠기 때문에 진입하는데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 바로 도움이 되는 게 이 자동 위치 식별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스템 덕분에 높은 파도와 바람, 또 조류의 영향을 받더라도 이제 안정적으로 해양 플랜트 설비에 접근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삼성중공업은 1995년도에 이제 국내 조선소 중에서 최초로 셔틀 탱커를 건조한 선사이고, 이제 그래서 국내 조선사 중에 이 분야에서는 이제 탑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네, 아무튼 이제 만약 클린 탱커 시장이 지지부진하면 마찬가지로 이제 선주들은 이걸 또 세척해서 이제 더티 탱커로 쓸 수 있겠죠. 네, 따라서 이제 VLCC를 제외하고 최근에 이제 탱커 발주가 잘 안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에는 바로 이제 이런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이 노르딕 탱커 CEO 역시도 이제 최근에 탱커 발주를 안 한다고 했는데 이제 그 이유를 가리켜서 이제 불확실한 환경 규제, 또 높은 비용, 높은 금리라고 언급한 만큼 당분간 탱커 시장은 이제 발주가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니겠지만 이제 LNG 같은 엄청난 발주를 기대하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점은 이제 역시나 또 핫한 이제 벌크선 시장인데요. 이 벌크선은 그동안 많이 다루긴 했지만 이제 이 차트만 보더라도 지난 5년간 2월은 이 벌크선 시장에서 가장 바닥이었습니다. 특히 이제 며칠 전부터 중국이 그 호주산 석탄을 다시 구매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차트를 보면 이 철광석 가격이 상승하면 이제 후행적으로 3, 4개월 뒤에 이 케이프사이즈 운임이 상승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따라서 이제 지난 11월 혹은 이제 12월부터 이 철광석 가격이 상승했다는 점을 보면 조만간 운임 상승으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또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현 시점이, 그러니까 2월 달이 벌크선 시장에서 바닥이 되는 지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이제 한 가지 걱정거리는 작년에 중국 철강사들이 너무 극심한 마이너스 마진을 기록했기 때문에 이제 이게 회복되는 속도가 관건이겠지만 조만간 이제 철강 가격이 인상되는 시점부터는 벌크선이 꽤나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이제 인도에서 선령이 25년이 넘은 벌크와 탱커 입항을 금지한다는 기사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제 사실 이 내용은 지난달 초에도 한번 나왔었는데 이 입항 금지라는 단어만 놓고 이제 엄청나게 호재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현재는 그다지 큰 영향을 미치기는 이제 어렵다는 시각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 작년 기준으로 인도 항구에 25년이 넘은 선박이 입항한 숫자가 이제 11척밖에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11척이 입항 금지가 된다고 해서 이게 이제 해상 물동량에 큰 영향을 주기에는 이제 어렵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제 조만간 이게 국내 기사로 번역이 되더라도 이제 크게 시장에 영향을 미치기에는 이제 무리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최근 중국발 경제 회복 때문에 이제 상승하고 있는 철광석 가격이 결국 후판값 인상으로 이어질 거라는 내용인데요. 이건 이제 일전에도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지만 이 코로나 이전까지 철광석 가격과 또 이제 조선사들의 주가를 대조해 보시면 거의 높은 싱크로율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철광석 가격이 상승한다는 건 이제 선가가 상승한다는 거고, 또 여기서 말하는 선가라는 건 이제 중고선과 신조선가 모두를 가리키는 거죠. 따라서 이제 이렇게 되면 조선사들은 이 좋은 가격에 수주를 할 수 있지만 반대로 이제 원자재값 상승으로 인해서 이 수익성이 악화될 수 있다라는 딜레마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선종마다 후판 투입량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일괄적으로 계산할 수는 없겠지만 최근에 이제 조선주들이 하락하는 배경을 좀 보게 되면 이러한 후판가 상승에 따른 이익 훼손도 어느 정도 반영이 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왜냐하면 이제 하반기에는 대부분의 조선사들이 흑자 전환 또는 이제 이익 turnaround가 이제 좋아질 거라는 건 누구나 알고 있지만 이제 후판가 상승으로 인해서 그 강도가 옅어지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같은 조선해운 산업이라고 해도 최근에 이제 2012년 이후로 중국의 제조 PMI 지수가 최고치로 상승하면서 이제 벌크선 시장은 2월 바닥로는 힘을 싣는 반면에 이 조선사들의 이익은 선가가 크게도 오르지 않는 한 이 원자재 가격은 계속 높아지니까 이제 이런 부정적인 view가 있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도 조선해운업에 투자를 하고 계시다면 이 배를 만드는 조선사도 좋지만 꼭 배를 만드는 회사가 아닌 이 배를 가지고 운임 사업을 하거나 또 이제 그 분야에 맞게 투자를 하시면 사이클이 이런 식으로 달라도 이제 기회비용을 줄일 수 있는 만큼 이 조선사만 꼭 정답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메탄올 선박이 조만간 친환경 선박 연료 대세가 될 거라는 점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크루즈라인 홀딩이 최근 메탄올 선박 개조 비용으로 무려 이제 1조 7천억 원을 투자를 했기 때문입니다. 기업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할 기회가 있겠지만 개별 기업이 거의 2조 원이 넘는 돈을 이 메탄올 선박 하나에만 쏟아붓는다는 건 이제 향후 방향성이 이쪽으로 포커싱 되어 있다고 보는 게 이제 맞는 거죠. 실제로 이제 현재 LNG 이후의 선박 연료는 암모니아보다도 이제 메탄올이 각광을 받을 거라는 견해가 많은데요. 간단하게만 좀 정리를 해보면 이 메탄올이 현재 이제 가장 앞서 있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 때문입니다. 먼저 메탄올을 벙커 연료로 사용하기 위한 규정, 또 이제 규칙들이 이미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선주들이 신조 발주 계획을 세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관련 법이 이미 정해져 있어서 추후에 크게 바뀔 일이 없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엔진 설계가 크게 어렵지 않다는 거고, 세 번째는 이제 메탄올은 이제 쉽게 구할 수 있는 연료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단점도 있는데요. 이 발열량이 낮아서 더 큰 연료 탱크가 필요하다고 하죠. 그리고 이제 친환경 방식으로 추출하는 비용도 이제 낮춰야 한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화석 연료가 아닌 이 수소나 탄소 포집을 통해서 추출하는 이제 그런 메탄올 생산 비용 같은 걸 이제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갑자기 LNG 선박 발주가 줄어들면서 이제 메탄올 선박이 대세가 되거나 그러진 않겠지만 이제 암모니아 선박에 베팅하시는 분들은 이제 현 시점에서는 메탄올 쪽으로 선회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먼저 살펴볼 내용은 이제 올해 컨테이너선의 화두는 사실 공급량이 압도적으로 이제 많다는 거였는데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컨테이너선 운임 역시 공급 과잉 상황에다가 또 최근처럼 이제 수요 감소 현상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운임 역시 이를 반영하고 있는 것이죠. 실어 나를 물건은 없는데 배는 많으니까 이제 배가 노는 현상이 지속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며칠 전에도 나왔지만 일부러 이제 먼 거리를 돌아가면서 이 톤데이를 늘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제 세계 5위의 컨테이너 선사인 이 하팍로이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이제 앞서 언급한 것처럼 이 공급이 수요를 초과하는 건 맞지만 이제 그 강도가 그다지 크지 않을 거라는 점입니다. 특히 올해는 공급과 수요가 거의 일치할 거고 이제 그 이후에는 이 선박 인도가 지연되고 또 이제 폐선량도 늘어나면서 결국에 이제 공급 과잉이 나타나지 않을 거라고 이제 언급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정리를 해보면 공급 과잉은 맞지만 이제 그 강도는 이제 약할 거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선박이라는 게 기일이 정해져 있긴 하지만 지연될 수도 있고 또 몇 달 전처럼 예외적으로 인도 취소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이 폐선되는 양이 늘어나면 새로 이제 인도가 된다고 한들 총 선박수는 이제 크게 늘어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2월 초에 이제 이 하팍로이드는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이제 이 기사에도 잘 나오는데 컨테이너선 운임이 더 하락하긴 했지만 이제 올해 하반기부터는 이제 반등을 할 거라고 보는 것입니다. 이제 그 이유가 바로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폐선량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라고 언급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공급 과잉에 대한 하방 지지가 이제 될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어제 그 MSC도 올해 3분기부터 시장이 회복될 거라고 이제 전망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최근 해운 시장은 이 탱커와 벌크선 위주로 움직이고 있긴 하지만 조심스럽게 이 컨테이너 선사들에 대한 비중도 좀 조금씩 생각해 볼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조만간 벌크선 앞에 놓인 중요한 이벤트는 이 3월에 예정된 중국 양회가 있습니다. 이 벌크선 시장이 이 이벤트를 주목하는 이유는 이제 추가 부양책이 발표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최근 중국의 시멘트 업체들뿐만 아니라 이제 건설업도 큰 기대감을 갖고 있는데요. 이제 이렇게 되면 이 건설 수요 증가에 따른 철광석 수요 증가로 이어지면서 이 케이프사이즈 수요도 늘어나는 이런 선순환 구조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벌크선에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보통 12월에서 3월까지는 이 대표적인 철광석 생산국인 이 브라질의 우기입니다. 현재도 이제 이런 이유로 인해서 생산량이 낮은데요. 따라서 만약 우기가 끝나는 3월 정도부터 이 중국의 새로운 부양책이 얹어지면 이제 시장에서 언급하는 이 2분기부터 급반등을 좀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비수기인 1분기에도 이 정도 강도인데 중국의 부양책이 나오는 시점부터 그 강도는 이제 더 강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보시는 건 최근 중국의 조강 생산량이 증가하고 있는 차트인데요. 전년 대비 무려 10%가 이제 늘어나는 걸 볼 수 있는데, 고무적인 건 이 철강의 생산량뿐만 아니라 철강 가격도 같이 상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제 여기에 나와 있지 않지만 그 철강 가격은 지난 7월 이후부터 이제 최고 수준입니다. 그러면서 철강 재고량도 이제 같이 감소를 하고 있는 만큼 이제 어차피 당분간은 이 부족한 재고분에 대한 수입량이 늘어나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에 더해서 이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까지 더 더해지면 이제 벌크선은 더 아웃퍼폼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컨테이너선과 벌크선의 추가 강세에 대한 내용을 좀 살펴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